온타리오주 정부가 의료 시스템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른바 Stay Open 계획으로 병원 침상을 늘리고 수술 대기 시간을 줄이며 인력을 충원하는 내용입니다. 정부는 침상 확보를 위해 장기 요양원 이송을 기다리며 병원에 입원 중인 고령 환자들을 대체 요양시설에 임시 수용할 계획입니다. 이곳에서 추가 치료와 적절한 관리를 제공해준다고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요양원이 아닌 곳으로 옮겨지게 되는 겁니다. 요양원 전문가는 이렇게 되면 코로나 당시 최악이었던 요양원으로 떠밀려 옮겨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퇴원을 강요하지 않는다고 정부는 강조하지만 환자와 가족은 계속적인 설득과 강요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장기요양부에 따르면 지난 반년간 병원에 입원했던 환자 200여 명이 향후 석 달 안에 이송되고 내년 3월까지 1,300여 명이 대체시설에 옮겨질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신민당은 개인 간병인을 늘려 가정의료 시스템을 강화하는 것이 대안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사설병원에서의 수술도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정부는 사설병원에서도 온주 의료보험이 적용될 것이라며 이를 통해 수술 적체 현상을 줄이고 CT와 MRI 등 진단 장비의 운영 시간도 늘려 지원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백내장 수술을 예로 들었는데 신민당은 사설병원에서 수술을 받으면 추가 비용이 들게 된다며 의료 민영화의 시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종합병원이나 기타 공공의료시설에서 사설병원으로 의료 인력이 빠져나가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밖에도 정부는 의료 인력 6천여 명을 충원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은퇴한 간호사나 외국에서 자격증을 취득한 간호사가 온주에서 자격증을 취득할 때 드는 비용 $1,500를 지원해줄 예정입니다. 어제 의료 시스템 개정안을 발표한 정부는 하지만 의료 관계자들이 꾸준히 요구해온 간호사 임금 인상 연간 1% 제한에 대해선 회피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서쪽 에토비코에서 2살 남아가 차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7시 30분 미미코의 알버트 애비뉴와 레이크쇼어 블루버드 웨스트에 위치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어린 남아가 차에 깔렸다 구조돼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사고 당시 숨진 남아는 부모와 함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토론토 경찰이 운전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목격자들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옥빌에서는 총기 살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새벽 1시 브런트 로드 인근 에드워드 리버 트레일 인근 주택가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총에 맞은 20대 남성 한 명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비슷한 또래 여성 한 명도 크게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할튼 지역 경찰은 범인이 피해자를 향해 총을 쏘며 추격해온 것으로 보고 밝은색 SUV 차량을 타고 도주한 남성 2명을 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살인사건 전담팀이 주변 CCTV와 탐문 조사를 이어가는 가운데 할튼 경찰은 오늘 새벽 발견된 불에 탄 차량이 이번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도 함께 수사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새벽 3시 10분쯤에는 토론토에서 흉기 사건이 있었습니다. 레이크쇼어 블루버드와 댄 레키웨이에서 남성 한 명이 흉기에 찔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생명이 위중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찰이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서 어제 낮 12시에는 스카보로 길드우드 파크웨이와 킹스턴 로드에서 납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20대에서 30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검은 긴 머리에 가방을 든 젊은 여성을 강제로 차에 태워 도주했습니다. 용의자는 밝은 피부색에 검은 머리를 하고 수염이 났으며 당시 밝은색 셔츠와 모자를 쓰고 후면에 푸른색 엠블렘이 있는 흰색 차량을 타고 있었습니다. 캐나다 전국에서 어린이용 타이레놀과 애드빌 부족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시럽형에 이어 씹어먹는 정제도 사기 힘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온타리오주 토론토 아동병원이 어린이용 타이레놀과 애드빌 시럽을 사려면 처방전을 받아야 한다고 권고하면서 혼란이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아동병원 측은 환자의 부모와 간병인에게 처방전을 권장한 것이라며 일반 가정에 권고한 것은 아니라고 번복했습니다. 캐나다 약사협회도 처방전은 일부에 대한 권고일 뿐 꼭 필요한 건 아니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현재 매대가 비어있는 곳이 많을 것이라며 해당 약을 사려는 부모는 약사에게 문의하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약사가 개인 증상에 따라 해당 약품을 소량 분배해주거나 약을 조제해줄 수 있으며 대체 약품이나 성인용 약을 소량 복용하는 방법을 직접 조언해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약물 조제 비용은 개별 약국에 따라 추가 부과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밖에도 유통기간이 지난 약물이 있다면 약사와 상의해서 복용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다고 전했습니다. 약사협회는 활동이 증가한 데다 독감이나 감기 시즌이 맞물리면서 수요가 급증해 어린이와 성인용 약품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연방정부가 해당 제약사와 공급을 늘리는 방법에 대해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약회사들도 노력 중이라고 밝혔지만 아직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연방보건부가 어린이용 화이자 3차 백신을 승인했습니다. 오늘 정부는 5세에서 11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화이자의 3차 백신 사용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가을이 오기 전 자녀들에게 최신의 백신을 접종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립접종자문위원회도 오늘 기저질환이나 면역력이 저하된 어린이들은 반드시 추가 접종을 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어린이용 화이자 3차 접종은 2차 접종 후 6개월이 지나면 맞을 수 있습니다.
국내 어린이의 백신 접종률은 기대만큼 높지 않은 편입니다. 보건부에 따르면 7월 17일 기준 5세에서 11세 이하 어린이 접종률은 절반도 안 되는 42%입니다. 고령 인구의 절반 수준입니다. 이 밖에 12세에서 17세 청소년의 3차 접종률도 위원회 권고안이 나온 지 8개월이 지났지만 5명 중 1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편 보건당국은 앞서 6세에서 11세 대상 모더나 어린이용 3차 백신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전국에서 코로나19 사망자와 입원 환자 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7일부터 13일 사이 7일 동안 온타리오주에서 코로나에 걸려 사망한 환자는 56명으로 전주 96명에서 크게 줄었고 병원 입원 환자 수도 전주 1,382명에서 1,328명으로 54명 감소했습니다. 또한 위중증 환자 수도 142명에서 137명으로 감소해 6월 19일 시작된 코로나 7차 대유행이 2주 전 정점을 찍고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도 입원 환자 수가 전주보다 19명 줄어든 366명을 기록했으며 사망자 수도 16명 감소한 24명입니다. 이처럼 전국의 코로나 입원 환자와 사망자 수는 감소하고 있지만 여전히 지난해 여름보다는 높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퀘벡주가 캐나다에서 처음으로 75세 이상을 대상으로 이번 주부터 코로나 백신 5차 접종을 시작하고 22일에는 60세 이상, 또 29일부터는 성인 전 연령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 동물원에서 탈출한 늑대 한 마리가 도주 사흘 만인 어제 동물원 인근 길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지난 화요일 탈출한 또 다른 늑대 한 마리는 나흘째인 오늘도 여전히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동물원이 위치한 랭리 지역 연방경찰은 늑대들이 펜스에 난 구멍을 통해 탈출한 것으로 보인다며 누군가가 고의로 파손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를 파손한 용의자는 특정되지 않았으며 나흘째 늑대 수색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경찰은 이 늑대가 회갈색 털에 작은 몸집이고 코 주둥이에 흰색 반점이 있다며 목격하는 즉시 경찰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애플이 기기의 보안 소프트웨어에 심각한 결함이 있어 해킹당할 우려가 있다며 신속하게 최신 버전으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라고 발표했습니다. 문제가 되는 기종은 아이폰 6S와 그 이후 출시된 모델들, 아이패드 5G 이후 모델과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 전 모델, 아이패드 에어2이며 맥의 맥 몬터레이 운영 시스템과 휴대용 MP3인 아이팟 일부 모델도 해당됩니다. 애플은 이 보안 소프트웨어의 약점들은 해커들이 문제의 기기를 완전히 장악하게 할 수 있는 중대한 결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 같은 보안 이슈가 지속되자 애플은 지난달 초 자사기기에 락다운 모드를 도입하기로 했는데, 이는 자사기기와 외부의 연결을 막고 보안 장벽을 대폭 높여 보호해주는 소프트웨어 버전을 지칭하는 말입니다.